단기간에 인생 망하게 하는 세 가지 특징. 첫 번째, 목표가 없는 것. 나태함과 게으름, 변화를 두려워하는 마음, 습관적 자기 비하. 두 번째, 자기관리 못하는 것. 술과 담배에 의존, 분수에 맞지 않는 소비, 청소하지 않는 것. 세 번째, 인간관계에서 예의를 지키지 않는 것. 공감 능력 결여, 받기만 하고 베풀 줄 모르는 이기적, 똑같은 실수 반복. 자기 인생을 생산적이고 긍정적인 방향으로 발전시키는 사람이 있는 반면 자멸의 구렁텅이로 끌고 가는 사람도 있다. 어떤 마인드로 살아가느냐에 따라 내 삶이 백팔십 도 달라진다. 타고난 시작점은 바꿀 수 있지만 결과는 내 노력에 따라 충분히 달라질 수 있다. 그러니 인생을 답없게 만드는 독 같은 생각을 버리고 일류 마인드를 가져보자. 자신의 가능성과 가치를 낭비하지 않고 성장하고 싶다면 오늘부터 하나하나 변화를 시도해봅시다. 인생 뭐 별거 없다고 하지만 한번 사는 인생 멋있고 사람답게 살아봅시다. 이상 구독, 좋아요 감사합니다.